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위한 고객만족 지침서. 끌리는 곳은 서비스가 다르다. 제1장 서비스 마인드. 챕터 8. 고객이 되면 보인다. 지하철 기관사의 고객 감동 서비스. 요즘같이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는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리시는 손님 안녕히 가십시오. 오늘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이 차에 모두 내려놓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른 집에 가셔서 맛있는 저녁 식사하세요. 오늘 비가 오지만 그래도 말복입니다. 점심 식사로 추어탕이나 삼계탕을 드시면 어떨까요? 서로 마주하고 앉아있지만 표정 하나 없는 지하철에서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DJ 기관사가 있다. 서울 지하철공사 7호선 기관사 유진옥 씨는 전에 다른 회사를 다닐 때 지하철을 타고 다녔는데 지치고 힘들 때 지하철 안에서 누군가가 기운내라고 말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다고 한다. 그때는 자신이 기관사가 될 줄 몰랐는데 지금은 기관사가 되어서 그때의 생각을 실천하고 있다. 그는 2007년부터 지금까지 작지만 나름의 고객 감동 서비스를 하고 있다. 승객들이 지하철을 타고 내릴 때 그날의 날씨나 좋은 글귀를 읽어주며 지쳐있는 시민들을 응원하는 것이다. 승객들은 그런 기관사에게 엄지를 들어 보이며 고마움을 전한다. 고객의 입장에서 말하라. 많은 소상공인들이 열심히 마케팅을 하고 가게 문을 열어놓고 고객들을 기다린다. 하지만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고 내뱉은 말들이 힘들게 찾아온 고객을 되돌아가게 만든다.
요즘에는 더 이상 가지 않는 옷가게가 있다. 옷은 마음에 드는데 매장 매니저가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건네는 말이 불편했기 때문이다. 한 번은 격식 있는 모임에 가기 위해 긴 치마를 사려고 했는데 짧은 치마들만 진열되어 있었다. 긴 치마는 없는지 매니저에게 물어보자 이런 대답이 돌아왔다. 요즘 누가 답답하게 긴 치마 입어요. 예쁘게 짧은 치마 입으세요. 손님의 옷을 구입하는 목적과 취향을 고려하지 않고 유행도 모르냐고 핀잔하는 어투로 건네는 말에 기분이 상해서 옷을 사지 않고 나왔다. 그리고 다른 옷가게에 들어갔다. 옷을 고르지 못하고 한참을 둘러보자 직원이 조용히 다가와서 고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짧은 스타일의 옷을 추천해줬다. 싫다고 답하자 어떤 종류의 옷을 찾는지 물었다. 그래서 용도를 설명하며 긴 치마를 골라달라고 부탁하자 이렇게 말했다. 짧은 치마는 불편하시겠네요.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바로 찾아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가지고 왔다. 그 직원이 고객의 입장에서 말하고 제품의 선택을 도와주려는 모습에 고마움을 느꼈고 결국 그 가게에서 옷을 구입하고 나왔다. 고객이 되어라. 그래야 보인다. 고객은 어떤 마음으로 우리 매장에 들어올까? 고객들은 우리 제품을 살 때 무엇을 가장 크게 고려할까? 고객의 입장에서 자주 질문하고 답하는 것이 고객의 필요사항을 파악하는 열쇠가 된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직접 고객이 되어보는 것도 좋다. 고객의 입장이 되어야 고객에게 맞춰갈 수 있으며 만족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이다. 손님이 되어 매출이 좋은 매장들을 방문해보면 고객들이 최상의 서비스를 받을 때 어떤 만족감이 드는지 똑같이 느낄 수 있다. 또한 고객이 만족하는 매장의 시설, 직원의 고객 응대 서비스, 제품의 상태 등도 고객의 눈높이에서 파악할 수 있다. 매출이 저조한 매장에서도 배울 점이 있는데 고객이 어떤 경우에 만족을 못하는지 알 수 있고 자신의 매장과 무엇이 다른지 비교할 수 있다.
지금 바로 고객의 입장이 되어보라. 그래야 볼 수 있다.